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린이뉴스 뚜뚜의 앵커 뚜아, 앵커 수지.
보조 앵커 뚜빠입니다.
드디어 내일이면 5월 5일 어린이날이다.
어린이날 미리 축하해요.
우와! 어린이날 이날만 기다린다고요. 오! 어린이라서 너무 좋아요. 근데 어린이날은 누가 만들었을까? 어떤 부모님이 만든 거 아닐까?
어린이날은 1923년에 만들어졌어요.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겼던 시절 많은 어린이들이 학교도 못 가고 힘든 일을 해야 했는데요. 지금처럼 어린이라고 존중해 부르지도 않았고 어린애, 애녀석이라고 불렀어요. 이것을 안타깝게 생각한 독립운동가 방정환은 아이들도 늙은이, 젊은이처럼 존중받아야 한다고 어린이라고 부르자고 했고, 어린이가 잘 자라야 우리나라가 강해진다고 생각하며 어린이날을 만들었어요.
어린이날이 그렇게 만들어졌구나. 엄청 고마우신 분이다.
그러니까 나는 자랑스러운 어린이야 라는 마음으로 어린이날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럼 진짜 우리를 자랑해보자. 그럴까?
뭘 자랑하고 싶은데요?
우리가 진짜 잘하는 거예요. 그건 우리를 따라올 사람이 없지.
그게 뭔데요?
재밌는 연기! 저는 할머니 연기를 잘해요. 저는 아줌마 연기가 자신 있어요. 싱싱한 과일 보고 가슈. 싸게 드릴게요. 아이고, 서울 뭐 드릴까? 아유, 과일째까지 아주 좋네요. 다른 데 가봐 이만한 과일 없지. 사과 얼마예요? 사과 사게? 사과 한 개에 1,000원. 왜? 우리 사과 엄청 달어. 생각해보니까 사과 집에 있어요. 우리 집 사과는 꿀사과예요, 꿀사과.
바나나도 좋아 보이네요. 그렇지? 어제 필리핀에서 들어온겨. 아하하, 농담도 잘하셔. 진짜라니까 잡숴봐. 3,000원 해줄게, 3,000원. 근데 남편이 바나나를 안 좋아해서요. 지금 나랑 장난하는겨? 남편이 토마토를 좋아하는데 토마토는 얼마예요? 토마토 3,000원인데 여기 다 가지가. 싸지? 거참 되게 쭈물딱거리네. 토마토가 좀 안 싱싱한 것 같기도 하고. 이쪽 그만 만져! 사지도 않을 거면서 왜 만져? 아니 사람을 놀리는겨? 아니 왜 화를 내고 그래요? 안 돼요, 안 돼! 안 될 거면 가! 엄마야! 아유, 싫어. 저희 연기 잘하죠?
와, 재미있는 연기는 뚜뚜가 최고예요.
근데 다른 친구들은 어떤 걸 잘할까? 자랑하고 싶은 게 있겠지? 어린이 기자단 자랑해줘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발레리나 꾸민 귀여운 뿌뿌 7살 김수환 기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백조의 옷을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고싱! 수연이 발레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친구들도 어린이날 즐겁게 보내요. 지금까지 김수환 기자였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뚜뚜 기자의 은별 기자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러 공원에 왔어요. 와, 너무 기대돼요. 그럼 지금부터 타볼까요? 잘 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요. 안전이 중요하죠? 그래서 보호장비 대해 알려드릴게요. 일단 헬멧, 손보호대, 팔꿈치 보호대, 무릎 보호대 다 있습니다. 일단 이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볼게요. 갑니다. 너무 빠른 거 아십니까?
이렇게 언니랑 타니까 더 재밌어요. 여러분도 기회가 되신다면 언니랑 같이 이렇게 와보세요. 지금까지 뚜뚜 기자의 은별 기자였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정말 멋진 친구들이에요. 자랑할 만해요. 친구들, 우리는 소중하고 자랑스러운 어린이예요.
뭔가 궁금한 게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다른 나라에도 어린이날이 있을까요? 우리처럼 5월에 어린이날이 있을까요? 궁금해요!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했죠. 짜잔, 꿍! 스웨덴은 어린이날이 1년에 2번 있대요.
두 번?
스웨덴은 전통적으로 남자 어린이와 여자 어린이가 어린이날을 따로 보내요. 남자 어린이의 날은 8월 7일인데요. 바닷가재만큼 용감해지라는 뜻에서 바닷가재 분장을 하고 바닷가재를 잡거나 연극을 해요. 여자 어린이의 날은 12월 13일로 기독교에서 빛을 전해주는 성녀 루시아에게 고마워하며 작은 여신처럼 옷을 입고 주변에 선물을 나눠준대요.
왜 따로 보낼까? 남자, 여자 다 같이 놀면 좋을 텐데.
그래서 최근에는 남자, 여자 나누지 않고 10월 첫 주에 어린이를 위한 축제를 지역마다 열고 있대요.
잘됐다!
자, 다음은 터키인데요. 터키는 세계에서 가장 먼저 어린이날을 만든 나라예요.
처음으로?
터키의 어린이날은 독립기념일인 4월 23일이에요. 터키는 나라를 세우면서 많은 전쟁을 치렀어요. 전쟁으로 부모를 잃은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주려고 독립기념일을 어린이날로 정했대요. 어린이날이 없는 나라도 있어요.
어린이날이 없다니 어디예요?
짠! 바로 미국인데요. 미국에서는 어린이가 언제나 보호받고 사랑받아야 할 존재라고 생각해서 어린이날을 따로 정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어린이날이 있으면 좋겠다.
나라마다 어린이날은 다르지만 같은 점도 있는데 혹시 알고 있어요?
어린이가 사랑받아요.
맞아요. 세상의 모든 어린이들은 사랑받고 존중받아야 해요.
어린이날의 주인공은 어린이! 부모님께 사랑을 듬뿍 받고 행복한 어린이날 보내세요. 안녕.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